여러분, 혹시 아직도 화학세제만 쓰고 계신가요? 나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줄 천연세제를 소개합니다. 많은 화학세제에는 피부 자극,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는 합성 계면활성제, 형광증백제, 인공향과 같은 성분들이 들어있어요. 반면 천연세제는 손, 호흡기, 피부에 자극이 적습니다. 주방세제를 써도 손이 덜 건조해지고 세탁 후에도 옷감에 화학물질이 거의 남지 않아요. 그럼 이제 천연세제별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베이킹소다입니다. 흡착력이 뛰어나 냉장고 신발장 탈취제로 딱이에요. 또 과일, 채소 세척 시 농약 잔여물을 제거해줍니다. 둘째, 구연산은 산성성질로 물때 제거에 효과적이에요. 욕실 수전이나 싱크대에 물을 섞어 뿌려 닦으면 좋습니다. 셋째, 과탄산소다는 천연 표백제입니다. 흰빨래나 행주 삶을 때 넣으면 살균 표백 효과가 있고 찌든 기름때 제거에도 좋습니다. 단, 환기는 필수입니다. 그리고 하나 더! 섞어 쓰지 마세요. 효과가 떨어집니다. 다음에는 각 천연세제의 사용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하고 다음 꿀팁도 놓치지 마세요.